강남 서초구 아이맥 매입 출장 매입 가능한 업체 상시 문의 가능. 애플에서 새로운 신제품을 출시할 때마다 기존의 제품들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고성능을 내는 제품들인 경우도 있고 외관도 더 예뻐지고 슬림해져 인테리어용으로 손색없게 나온 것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기존엔 아이맥은 무조건 전문가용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슬림하고 가볍고 컬러를 입힌 제품들이 출시되면 더 아기자기한 느낌으로 다가오는 것 같네요. 그리고 성능이 좋아지면서 영상을 다루기도 나쁘지 않고요. 이렇다 보니 기존 아이맥 사용자들이 새 제품으로 갈아타거나 더 가벼운 맥미니 등으로 갈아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기기는 연식이 오래될수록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제품 출시 소식이 들리면 결정을 확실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격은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결정하셨다면 후딱 판매하시는 것이 제일 제값을 받을 수 있겠죠. 저희 중고바로사에서는 사양 및 초기화까지 꼼꼼하게 확인 후 당일 시세 최고가로 매입해드리고 있습니다. 잔고장에 대해서도 미리 말씀만 해주시면 저희가 확인 후 말씀드리니 편하게 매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맥북은 기기 자체 사양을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즉석에서 같이 보시면서 평소엔 몰랐던 정보들을 확인 후 가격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부담없이 논리적으로 납득 가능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저희 매장에서 온 오프라인으로 방문 및 온라인 상담부터 출장 매입까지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